안니치와 쿠리코 센세입니다.
こんにちは、노리경식입니다。
네, 칠 강의 주제는 만남입니다.
음, この表現は 처음 만난 사람에게 예를 들어서 회사 미팅とか、음, 소개팅とか 데이트とか 이럴 때 쓸 수 있는 표현가 いっぱいあります。
음. 오. 그렇죠. 여기서 이제 질문의 종류를 여러분들이 많이 배우실 텐데요. 대화하면서 할 수 있는 질문의 종류가 많아지면 그만큼 어색하지 않고 대화를 자연스럽게 또 끌어낼 수 있겠죠.
음, 盛り上がりますね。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서 배우는 표현들은 친구 사귈 때도 정말 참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럼 칠 강 만남에서 나오는 열 가지 표현 먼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出身はどちらですか？趣味は何ですか？きっかけは？なんて呼んだらいいですか？お酒飲めますか？インドア派？アウトドア派？よろしくお伝えください。連絡先聞いてもいいですか？受ける小ネタ。お世辞。
네, 그럼 이 열 가지 표현 중에 저희가 생각한 중요한 세 가지 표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쿠리코상, 趣味は何ですか?
ヨガです。
その体型で?
黙れ。
네, 정말 배우들이 훌륭한 연기였어요.
음, 이 표현은 진짜 많이 쓰는 질문이죠.
그렇죠. 근데 여러분들도 눈치를 채셨겠지만 한국어로 취미가 일본어로 趣味입니다.
趣味。
한자가 같아서 비슷하니까 외우실 때 한번 참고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그럼 두 번째 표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리경식と申します。
노리경식さん、なんて呼んだらいいですか？
イケメンでお願いします。
呼びたくないんですが、他にありませんか？ 음, 여러분도 아는 사람도 있겠지만 日本では 아, 언니, 오빠 이런 호칭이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무조건 처음 만났을 때 아, なんて呼んだらいいですか? 이 질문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한국 사람이라면 名前が길잖아요.
음, 길죠.
그래서 日本人が외우는 게 약간 힘들어요. 예를 들어서 노리경식 군だったら 경식 군なので名前の일부를 빼고 경군, 경짱 이렇게 부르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사람이 갖고 있는 이름, 이름 일부를 사용해서 군, 짱을 붙인다고 하는데, 쿠리코 선생님은 뭐였어요, 별명이?
음. 아, 私は日本でクリちゃん라고呼ばれていました。
한국 사람이면 대부분 이름이 두 글자잖아요.
음.
그러니까 가운데 있는 거 하나 빼서 군짱을 붙이던가 끝에 있는 이름 하나 빼서 군짱을 붙이는 경우가 대부분일 겁니다.
음. 음.
그러니까 여러분도 일본 사람을 처음 만났을 때 좀 뭐라고 부르면 좋을지를 또 먼저 물어보시는 것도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음. 음. そして自分が呼ばれたいものを미리 생각하는 것도それもいいと思います。
오, 그럼요. 그럼 세 번째 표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キョンシクさんって日本語上手ですね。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私と付き合いませんか？
私日本語わかりません。
おい。 음, 이 표현은 농담을 자주 받아주신 분한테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음, 음, 모르는 척 하는 사람이에요.
농담이 잘 통하지 않는 사람한테 쓰면은 어.
<laughs> 그냥 뭐 일본 사람들은 이 농담 めちゃくちゃ有名ですから。
<laughs> 그렇죠, 그렇죠. 오,
うん、ぜひ使ってみてください。そしてタイミングもとても重要よ。
오, 그렇죠.
음, 예를 들어서 아, 노리경식にひゃくえん貸して。私日本語わかりません。 이런 것도 외국인들이 하면 굉장히 재밌을 거예요.
너무 웃기지. 그렇죠. 되게 쉬운 문장이잖아요. 쉬운 문장이니까 타이밍만 잘 맞춰서 처음 만난 사람들한테 써면 되게 재밌는 표현이 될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칠 강 만남에 대해서 미리 한번 알아봤는데요. 뒤에 내용들은 처음 만난 사람들에게 쓸 수 있는 다양한 표현들이 있으니까 한번 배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칠 강 만남 함께 배워볼까요?